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?
어? 저 슬램덩크의 너에게로 가는 길이요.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너에게 가고 있어. 네, 저는 지금 단국대학교 농구부 선수분들 만나러 천안 캠퍼스 주경기장에 도착했는데요. 얼른 만나러 가볼까요? Let's go!
힘든 시간들이지만 난 웃을 수 있어. 언제까지나 나를 믿고 사랑할 내가 있잖아. 저기 환호하는
렛츠 단포츠! 실력이면 실력, 미모면 미모, 끝내주는 단합력까지 삼박자 고루 갖추신 단국대 농구부 여자 선수분들 모셨습니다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시청자분들께 한 분씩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단국대 여자농구부에서 가드 포인트 역할을 맡은 일 번 오세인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도 단국대학교에 다니고 있는 정유정입니다. 가드를 맡고 있고 등번호는 오 번입니다.
저도 단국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박지수입니다. 포지션은 포워드랑 센터를 왔다 갔다 하고 있고 등번호는 십삼 번입니다.
첫 번째 코너, 처음 쓰는 프로필입니다. 아직 저희가 처음 만나서 조금 어색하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선수분들께서 사전에 작성해주신 프로필을 같이 보면서 한번 선수분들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가 보려고 합니다. 오세인 선수 프로필인데요. 이름은 오세인이시고요. 생일은 공삼 년 칠월 구일이시고요. 포지션은 포인트 가드 맡고 계시고 등번호는 일 번이십니다. 쿠프스 대학농구 유리그 강원대와의 홈경기에서는 이십이 득점 팔 리바운드를 기록하시면서 정말 거의 막 날아다니는 모습을 보여주셨어요. 제가 영상을 엄청 찾아봤거든요.
스피드 오세인 레이업 두 점.
네.
이번 여대부 중에 일 년 만에 일취월장한 선수를 꼽으라면 또 오세인 선수가 있거든요.
근데 경기가 끝나기 직전까지 정말 공을 놓치지 않으려는 모습, 그리고 수비를 정말 탄탄하게 하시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. 이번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유리그를 진행하시면서 혹시 스스로 잘했다 혹은 이건 좀 부족했다 하는 점이 있으실까요?
네, 수비는 잘하긴 하는데 그래도 한 번 쉬면은 계속 훅 뚫리는 편이 있어서 그게 제일 아쉬운 것 같고, 잘했던 점은 수원대 경기 때 그 맡으라고 했던 사람을 잘 맡았던 것 같아서 네, 그게 제일 잘했던 것 같아요.
음, 네. 음. 아, 네. 이게 처음으로 사월 이십오일에 이 사진 기억나세요? 수훈 선수로 처음으로 선발이 되셔서 인터뷰를 처음으로 하신 날이었어요. 근데 너무 긴장하셔서 약간 웃지를 않으시고 이제 인터뷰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아, 너무 긴장하신 것 같아. 좀 웃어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
네.
그렇죠. 주 득점원을 맡으니까 수원대는 점수가 안 났고 단국대는 삼 점이 들어가니까 이제 확률적으로 높았거든요.
활짝 웃고 있는데 그런 모습을 지금 좀 인터뷰 때 보고 싶네요.
그렇죠.
예.
지금도 살짝 긴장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장점으로 또 환한 미소를 적어주셨거든요. 혹시 카메라 한번 봐주시고 환한 미소 한번 발사해 주실 수 있을까요? 아! 진짜 정말 너무 귀여우세요. 짧은 시간 동안 이 세인 선수님의 너무 귀여움과 매력이 저를 압도하는 것 같습니다. 해시태그 세 가지 한번 읽어주실 수 있을까요?
오리, 추리닝, 핫초코.
핫초코는 특별히 하트까지 붙여서 작성을 해주셨어요. 핫초코를 평소에 많이 좋아하시는 편인가요?
어, 네, 요즘에 초코를 원래 좋아하는데 요즘에 핫초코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일일 일 핫초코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썼어요. 크리스피 도너츠 오리지널을 제일 좋아합니다.
그러면 우리 미래 남자친구분 크리스피 도넛이랑 핫초코 같이 <laughs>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. 정유정 선수님 프로필입니다. 네, 성함은 정유정님이시고요. 공삼 년 유월 이십육일 생이세요. 그리고 포지션은 가드시고요. 등번호는 오 번이십니다. 이제 별명에다가 타락한 팅커벨이라고 적어주셨는데 그냥 팅커벨이 아니라 이렇게 앞에 타락한이라는 단어가 붙는 이유가 궁금한데요.
키가 애들보단 작기도 하지만 좀 그렇다고 요정 같진 않아서 조금 망했다 싶어서 타락한 팅커벨로 <laughs> 별명이 지어졌어요.
어, 혹시 양옆에 계신 선수님들께서 지어주신 건가요? 아, 어, 그냥 팅커벨이어도 괜찮은데 이렇게 타락한 팅커벨이라고. 본인은 이 별명이 마음에 드시나요?
또 싫진 않아서.
아, 진짜요?
<laughs>
굉장히 다들 긍정적이신 것 같아요. 다들 본인의 별명을 굉장히 좋아하는 모습을 보여주셨고요. 엠비티아이가 이엔에프피라고 적어주셨어요. 그리고 장점에 친화력이 굉장히 좋다라고 적어주셨는데 저희가 이거랑 관련해서 하나 인스타를 열심히 찾아봤는데 이게 분명히 <laughs> 분명히 보시면 간술이네? 라고 써져 있는데 어, 누가 봐도 간술이 아닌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점점점점 보이시죠? 이게 다 술을 드시는 이제 알코올 라이프를 담은 스토리인데 혹시 주량이 어떻게 되시는지 여쭤봐도 괜찮을까요?
엄마가 어디 가서는 딱 한 잔 먹는다고 하라고 했는데 <laughs> 사실 주량은 그래도 세 병?
오, 네. 세 병이요?
네.
아, 확실히 남다르군요. <laughs> 언젠 기회가 된다면 저랑 한 잔 꼭 마실 수 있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. 그 삼 점 슛도 되게 화끈하게 쏘는데 역시 주량도 화끈하신 우리 정유정 선수님이셨습니다. 아까 보시면은 최근 관심사에 이제 책까지 적어주셨어요. 정말 말 그대로 갓생을 살고 계신, 어? 세인 선수님 왜 웃으시죠? 혹시 두 선수분은 우리 유정 선수님께서 책 읽는 거 보신 적 있으신가요?
그 글씨가 써져 있는 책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
그림책이 아닐까. <laughs>
어, 이거는 약간 만들어진 프로필이다. 이에 대해서 유정 선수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아, 제가 남몰래 하는 걸 좋아해서.
네. 아, 남몰래.
아, 근데 그 책을 읽는다기보다는 약간 자격증 책 같은 거를 보는 걸 좋아해서.
어, 네. 네. 어, 진짜요?
네.
정말 갓생을 사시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유정 선수님 인스타에 세 선수님의 추억의 영상이나 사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 중에서 이제 릴스를 하나 봤는데 혹시 이 <laughs> 귀여운 아이, 우리 귀여운 친구 혹시 세인 선수님 맞으실까요?
네, 맞아요. <laughs>
어, 그러시군요. 우리 유정 선수님은 이 릴스를 만드셨는데 이 릴스, 이 댓글 보셨나요?
아니요, 한 번도 본 적 없었어요.
헉, 진짜요? 아, 저는 들어가자마자 댓글을 봤는데 이 댓글에 어떤 외국분이 <laughs> This is the kind of life I want.
네.
내가 원하는 <laughs> 유형의 삶이다 라고 댓글을 다신 거예요. 그래서 보고 어? 이게 뭐지? 라고 심지어 외국 분까지 이제 부러워하시는 우리 세 선수님의 아름다운 우정 이야기인데요. 세 선수님은 언제 처음 만나신 건가요?
초등학교 오 학년 끝날 때쯤 만나가지고 같이 동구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어요.
네. 어, 그러시면은 거의 가족보다 시간을 함께 많이 보내셨을 것 같은데요. 두 분의 첫인상 혹시 기억나시나요?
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키가 지수 처음 봤을 때 키여가지고 엄청 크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
오, 네, 네.
그리고 세인이는 노란 머리띠를 하고 와서 그 이렇게 머리에 포니테일로 하나 묶고 약간 와 시골에서 왔다 얘는 <laughs> 이 느낌이 너무 강했어요.
어머, 네. 어, 어.
<laughs> 되게 시골 소녀 같은 느낌?
각자 한마디씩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?
유정아, 어, 이번엔 좀 따로 살긴 하는데 항상 운동 전에 내가 전화를 많이 해주는 것 같아. 제때제때 일어나서 빨리빨리 왔으면 좋겠어.
지수야, 항상 깨워줘서 고마워. <laughs> 앞으로도 많이 고생해줘. <laughs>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.
이렇게 얘기하면 안 친한 줄 알잖아. 고등학교 때는 많이 싸웠지만 <laughs> 대학교 올라와서 많이 친해진 것 같아서 좋아. <laughs> 앞으로도 치- 사이좋게 친하게 지내자.
이름은 박지수 선수님이시고요. 생일이 공삼 년 사월 십이일생이세요. 이제 포지션은 포워드시고 등번호는 십삼 번이십니다. 이공이삼 쿠프스 대학농구 유리그 삼월 이십구일 울산대와의 경기에서 이제 풀타임을 뛰시면서 십구 득점 팔 리바운드를 기록을 하셨어요. 풀타임을 뛴다는 게 엄청 힘들잖아요. 네, 이렇게 긴 경기를 뛰시면서 본인 스스로 멘탈을 좀 어떻게 관리하시는지 궁금합니다.
대전에서 이제 학교에 있다가 이제 단국대로 온 건데 솔직히 대학팀 하면은 사람이 좀 많잖아요. 근데 단국대도 막 그렇게 사람 많지 않더라고요. 근데 고등학교 때 저희가 이렇게 삼 학년 세 명에 후배가 두 명, 세 명밖에 없었어요. 그래가지고 맨날 풀타임으로 뛰었었는데 저희가 그래서 그렇게 막 힘들진 않았던 것 같아요.
네, 그리고 이날 또 삼 점 슛을 다섯 개 성공하시고 인터뷰를 하시면서 겨울방학 때 이제 백지은 감독님이랑 슛폼을 조금 바꾸어서 연습을 하-, 했더니 슛 시간이 단축이 많이 됐다고 말씀해 주셨어요. 슛폼을 좀 어떻게 바꾸셨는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원래 슛을 쏠 때 약간 새우등처럼 쐈거든요. 발이 이렇게 앞으로 나와가지고. 그래서 애들이 맨날 따라하면서 놀리고 했었어요. 근데 이제 감독님이 그거 보시고 스텝 먼저 밟아보자고 한 다음에 스텝해서 여기서 턱에서 끌어당겨서 바로 쏘라고 하셨는데 그게 생각보다 너무 편한 거예요. 원래는 감독님께서 쉽게 못 바꿀 줄 알았는데 네가 편하게 느끼니까 쉽게 바꾼 것 같다고 그렇게 해가지고 쉽게 바꾸게 됐던 것 같아요.
가볍게 그 지금 하시는 폼, 슛을 넣으시는 폼 한 번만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?
공을 유정이 머리로
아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이렇게 타겟이 된, 타겟, <laughs> 어, 이렇게 타겟이 된.
유정이 머리로 우리 동글동글
네.
같아.
이렇게 잡아서 약간 이렇게 맞아야 돼.
네.
<laughs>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탕 이렇게 탕 하는 느낌?
아. 아. 아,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좀 올리는.
멈추지 말고 바로 올리라고 하셔가지고.
아, 아, 이렇게 잡아서 잠깐 멈췄다 올리는 게 아니라 그냥 잡자마자 바로 올리는. 아, 네. 어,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우리 <laughs> 유정 선수님도 농구공 역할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공통 질문인데요. 혹시 세리머니 하시는 게 있을까요?
아니요, 딱히는 없는 것 같아요.
어, 혹시 생각해 보신 게 있을까요?
어, 하나 있긴 한데.
보여주실 수 있나요?
어, <laughs>
보여줘, 보여줘.
제가 등번호가 일 번이잖아요.
네.
그래서 넣으면은 <laughs>
정 선수님은 또 세리머니 하시는 게 있나요?
아니요, 주로 없는데 약간 속으로 기뻐해서 이러고 가는 스타일.
아, 그럼 이제 겉으로 한번 기뻐해 주실 수 있을까요?
<laughs> 되게 소심하게 하고서 이러고 가요.
아, 그냥 아 이러고. 아, 어, 근데 이것도 굉장히 귀엽네요. 지수 선수님은 세리머니 하시는 게 있나요?
아니요, 저도 없어요. <laughs> 그래서 저도 속으로 좋아하고 가는 스타일.
하나 만들어 보시는 거 어때요?
어떻게?
좀 생각해 놓으신 게 있나요?
어, 해보고 싶은 건 있었어요.
아, 해보고 싶은 거 하셔야죠. 여기가 그런 자리입니다. 어, 한번 보여주세요. 네네, 여기 카메라 보고.
슛 넣으면 약간 이렇게 많이 하더라고요. <laughs>
쏘는 포즈?
네.
헉, 너무 잘 어울리세요. 그 본인은 이제 어떤 선수로, 어떤 농구 선수로 기억되고 싶, 싶은지 궁금합니다.
수비도 잘하지만 공격도 그에 못지않게 그 남들에게 피해주지 않는 그런 꾸준히 일 잘하는 선수로 기억되고 싶어요.
저도 센스 있다는 얘기랑, 얘기랑 꾸준히 일 잘한다는 선수로 남고 싶어요, 기억에.
여러 가지를 잘했던 선수로 남고 싶어요.
이미 너무 여러 가지 다 잘해주고 계셔서 그런 선수로 꼭 기억에 남을 거라고 저는 믿고 응원하겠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남은 이천이십삼 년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으실까요?
저희가 이제 전국체전을 앞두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부전승을 타고 올라가는 좋은 대진이 나왔어요. 전남협회 팀을 이기고 대구시청을 한번 잡아서 결승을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. <laughs>
이번에 전남협회 꺾고 대구시청 꺾고 결승까지 가보기를 저희 디보이스와 시청자들이 꼭 응원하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단국대 여자농구부 이제 우리 오세인 선수님, 정유정 선수님, 박지수 선수님까지 다 만나봤는데요. 오늘 인터뷰하신 소감 한마디씩 여쭙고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처음에 너무 긴장해가지고 너무 <laughs> 얼굴도 빨개지고 말 못했던 것 같아서 그랬는데 너무 재밌게 잘했던 것 같아요. 네, 진짜 재밌었습니다. <laughs>
저도 긴장 많이 했었는데 편안하게 그래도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.
어, 제가 듣지 못했던 질문을 받아봐가지고 저도 되게 재밌고 신기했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
네, 이렇게 오늘 세 선수분들의 매력에 푹 빠지는 시간이었는데요. 우리 세 선수분들 앞으로도 부상 없이 좋은 경기 많이 펼치시기를 저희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 제가 렛츠 외치면 같이 단포츠 외쳐주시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렛츠 단포츠!